혹시 핸드폰 화면 속에서 이렇게 물건을 꺼내는 영상 보신 적 있으신가요? 요즘 인스타 릴스나 유튜브 쇼츠 속에서 이런 마법 같은 장면들 한 번쯤 보신 적 있으시죠? 사실 이 효과 생각보다 쉽게 만드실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사업하는 엄마 진대표입니다. 오늘은 핸드폰과 그린 스크린만 있으면 누구나 따라할 수 있는 재미있고 감각적인 릴스 만들기 방법 직접 예시 보여드리면서 차근차근 알려드릴게요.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핸드폰 안에서 쑥 물건 꺼내는 효과 만들기. 먼저 손을 뻗어 물건을 가져오는 영상과 핸드폰에 그린 스크린이 풀 화면으로 떠있는 장면, 이 두 가지 영상을 촬영해줍니다. 필모라를 실행하고 9:16 세로형 짧은 동영상 프로젝트를 선택합니다. 촬영한 두 영상을 미디어에 가져옵니다. 그리고 편집 화면으로 각각 드래그해서 불러옵니다. 그린 스크린 핸드폰 영상은 오버레이 트랙, 즉 메인 영상 위쪽 트랙으로 올려줍니다. 영상의 길이는 메인 영상에 맞춰서 드래그해서 잘라줍니다. 핸드폰 화면 안에 물건이 잘 보일 수 있도록 크기와 위치도 조정해줍니다. 이제 핸드폰 영상 클릭한 상태에서 오른쪽 위에 미디어, AI 도구, 크로마키 선택합니다. 여기에서 색상을 선택하거나 스포이드를 이용해서 화면 속 색상을 선택해주면 되는데 기본 값이 그린이어서 자동으로 녹색 부분이 사라집니다. 필요에 따라 모서리 깃털화 등 조절해주시면 됩니다. 메인 영상을 클릭하고 오른쪽 마우스 클릭해서 복사 선택해서 복제본을 만들어줍니다. 복제한 영상은 제일 위쪽 오버레이 트랙에 올려줍니다. 복제본 영상도 메인 영상과 길이를 맞춰줍니다. 복제한 영상을 클릭한 상태에서 AI 도구 Smart Cutout을 선택합니다. Smart Cutout 시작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창이 열립니다. 손을 뻗는 장면으로 가서 위쪽에 붓 아이콘을 클릭하고 브러쉬 크기를 조절해서 손과 물건을 칠해줍니다. 이때 칠한 범위가 너무 넓거나 틀렸다면 위에 지우개 아이콘을 눌러서 수정할 수 있습니다. 이제 고급 모드로 들어가서 화살표 두 개가 교차로 된 이 버튼을 클릭하면 전체 영상에 적용됩니다. 이때 확인해보고 적용이 덜 된 부분은 추가로 칠하거나 수정해서 완성도를 높일 수 있습니다. 다 되었으면 저장을 클릭합니다. 마지막으로 재생해서 확인하고 이상이 없다면 내보내기 클릭합니다. 제목을 써주시고요. 내보내기 할 폴더를 설정해 줄 수 있습니다. 내보내기 클릭하면 완성됩니다.
핸드폰 안에서 툭 튀어나오는 효과 만들기. 먼저 삼각대를 고정한 상태에서 손을 뻗어 핸드폰을 잡아당기는 장면을 촬영합니다. 그린 스크린 화면이 켜진 핸드폰 사진도 함께 준비하시면 됩니다. 이제 필모라로 가서 짧은 동영상 프로젝트를 선택합니다. 촬영한 영상과 핸드폰 사진을 미디어로 가져옵니다. 메인 영상은 아래쪽 트랙, 그린 스크린 핸드폰 사진은 위쪽 오버레이 트랙에 올려줍니다. 핸드폰 사진의 길이도 메인 영상과 맞춰줍니다. 이제 핸드폰 사진을 클릭하고 오른쪽 위에 미디어, AI 도구, 크로마키를 선택합니다. 녹색 배경이 자동으로 사라집니다. 필요에 따라서 모서리 깃털화 등으로 세부 조정하실 수 있습니다. 좀 더 세밀한 편집을 위해 타임라인을 마우스로 드래그해서 확대해 줍니다. 이제 메인 영상 클립으로 가서 손을 뻗기 시작하는 부분에서 잘라주고 손을 뻗어서 휴대폰을 잡는 부분에서 잘라줍니다. 잘라낸 이 클립을 오른쪽 마우스 클릭해서 복사, 복제본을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이렇게 복제한 클립을 맨 위쪽에 오버레이 트랙에 올립니다. 그리고 메인 영상에 잘라진 부분과 일치하게 맞춰줍니다. 복제된 클립을 클릭한 뒤 AI 도구 아래쪽으로 내려가서 Smart Cutout, Smart Cutout 시작을 선택합니다. 창이 뜨면 미리 보기 화면 위에 붓 아이콘을 클릭하고 심플 모드에 있는 브러쉬 사이즈를 조절한 후 손과 팔이 튀어나온 부분까지 칠해줍니다. 지우개를 이용해서 수정해 주실 수 있습니다. 고급 모드에서 교차 화살표 버튼을 클릭하면 전체 영상에 적용됩니다. 이렇게 모두 적용이 되고 나면 저장 눌러주시고요. 이제 핸드폰 사진 클립으로 돌아가서 손을 뻗기 시작하는 구간에 키프레임을 찍습니다. 그 다음 손을 뻗어서 핸드폰을 잡는 지점에서 핸드폰 사진을 확대해 줍니다. 영상을 재생해 보면서 자연스럽게 연결되는지 확인하고 내보내기 클릭합니다. 제목을 써주시고요. 내보내기 할 폴더를 설정해주고 마지막으로 내보내기 하면 완성됩니다.
어떠셨나요? 생각보다 간단하고 재밌지 않으셨나요? 핸드폰 속에서 물건이 툭 튀어나오는 이런 효과 정말 쉽게 만들 수 있는 편집 기술이었죠? 여러분도 한번 도전해보세요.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질문. 여러분은 핸드폰 속에서 어떤 물건을 꺼내고 싶으신가요? 따라해보시고 궁금하신 점은 댓글에 남겨주세요. 그럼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해주시고 다음에 또 만나요. 오늘도 즐겁고 신난 하루 되세요.